오늘 주제는 약초소금, 즉 약소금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 단순히 뭐 음식 간을 맞추는 조미료가 아니라 사실은 한의학에서는 훨씬 더 소금을 깊은 의미로 다뤄왔습니다. 소금 하게 되면 일단 내 몸의 수분 대사를 조절하고 불순물을 씻어내고 염증을 없애고 기운을 지켜주는 좀 중요한 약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오늘은 이 소금이 본초, 약초와 함께 약소금으로 재탄생하는지 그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생각해보면 어려서부터 제 놀이터가 저희 아버지 한의원이었는데, 어, 아버지는 환자들 증상별, 뭐 질환별로 약초를 첨가시키고 발효시킨 약식초를 처방하셨고, 약소금, 뭐 약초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환자한테 약만 처방하는 게 아니라 어떤 환자는 약식초를, 어떤 환자는 약과 함께 약소금, 뭐 약꿀 이런 걸 같이 처방을 하셨어요. 제가 한의과 대학 학생일 때는 왜 약만 처방하시지 힘들게 뭐 식초, 소금 이런 처방까지 일일이 다 하시는지 그 이유를 여쭤봤는데, 저한테 돌아가신 지금 제 아버지께서는 어, 이 식초나 소금이 정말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식초, 소금이라는 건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다. 약처럼 내 몸에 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독소를 해독하는 강력한 비밀이 식초에 있는데, 그건 바로 식초 먹었을 때 신맛 내는 성분 초산. 식초를 잘 쓰면 어떻게 보면 약보다 더 좋은 선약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여기에 이렇게 각 질환별로 거기에 맞는 약초를 함께 넣어서 발효시키면 약성이 좀 극대화가 되면서 그냥 식초가 아니라 약식초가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소금도 마찬가지다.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소금을 잘 쓰면 우리 몸의 생명이고 약이 된단다. 그러니까 소금이 어떻게 약이 됩니까? 라는 저의 질문에 아버지는 이런 설명을 해주셨어요. 한의학에서 중요한 그 순환 논리로 음승양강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즉 음을 승 올리고 양을 내린다는 그런 겁니다. 이 음승양강이라고 하는 음양순환 시스템이 체액을 순환하면서 내 몸의 상체와 하체, 또 중심과 말단의 체온을 고르게 조화를 이루게 한다는 그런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음승양강의 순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못하게 되면 열이 이렇게 상체로만 몰려서 열나고 얼굴 화끈거리고 어지럽고 불면증 같은 게 생기는 반면에 하체는 반대로 냉기가 가득하고 소화 안 되고 손발이 저리게 된다, 이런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바로 요럴 때 소금이 이런 순환 시스템에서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체질적으로 현대인들은 몸이 너무 음성화가 돼서 이런 순환 펌프가 작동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때 소금을 약처럼 써서 임상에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면서 저한테 이제 약초 공부 많이 하라는 말씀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지금 본초학 박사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초학, 약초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로 작용한 그런 사건이었어요. 이런 본초들을 활용해서 이미 채널 H에서는 양념식초, 그러니까 본초 뭐 숙성꿀, 그게 바로 양념꿀이죠. 또 양념 간장 레시피 여러 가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린 본초 숙성꿀, 약꿀 레시피, 어떤 약초를 꿀에 갈아 넣는지에 따라서 그 효능도 달라진다는 그런 말씀 드렸는데, 거기 보시는 것처럼 계피꿀, 맥문동꿀, 뭐 상황버섯 포자를 섞어 만든 상황숙성꿀, 흑마늘을 넣은 흑마늘 숙성꿀, 동충하초 숙성꿀, 강황 숙성꿀, 도라지꿀, 이렇게 너무 많잖아요, 종류가. 정말 약초마다 증상별로 드실 수 있게 제가 레시피, 만드는 레시피도 직접 알려드렸습니다. 그 영상 댓글 보면은 마른 기침으로 일 년 넘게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대요. 근데 맥문동 꿀 먹고 난 정말 효과 봤다. 난 항상 아랫배가 차고 혈액순환이 안 됐었는데 계피꿀 먹어봤더니 정말 맛도 있고 효과도 좋더라. 나는 당뇨가 있어서 혈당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매일 마시고 있는데 혈당이 많이 안정이 됐다. 이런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정말 잘하고 계세요. 이럴 때 제 보람을 느낍니다. 약이 약이 아니죠. 바로 이런 좋은 음식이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약은 그야말로 최후의 수단이잖아요. 이 본초 숙성꿀을 해밀레 쇼핑몰에서 공동구매 해달라는 댓글 요청이 정말 많았거든요. 김피디 어떻게 진행 잘 되고 있어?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해드려. 나도 좀 먹자. 해밀레몰에서 곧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천일염이 흔하지만 사실 한국 전통 소금은 지금하고는 좀 달랐습니다. 전통적으로는 자염 방식, 즉 바닷물을 가마솥에 넣고 오랫동안 끓여서 수분을 날려 얻는 자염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의 기운을 머금은 자염은 단순한 이게 소금이 아니죠. 몸의 치유를 돕는 뭐 치유의 소금으로 여겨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면 왜 뭐 지금은 천일염, 천일염 그러냐? 천일염이 사실 본격적으로 자리 잡은 건 일제강점기 이후입니다. 일단 값싸요. 그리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이유로 바닷물을 염전에 퍼뜨려서 태양하고 바람으로 증발시키는 게, 그게 천일염 방식이 도입됐잖아요. 아, 그러니까 원래 그 정통은 천일염이 아니라 자염, 즉 전통적으로 우리 조상들이 먹어온 소금은 가마솥에서 끓여 만든 자염이었구나. 이 천일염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근대 산업화 과정에서 보급된 새로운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의학에서는 소금의 성질을 부드럽게 만들 뿐만 아니라 여기에 본초를 곁들여서 약성을 더하는 방식으로 발전이 돼 있어요. 그런 소금 먹어보면 단순한 짠맛이 아니에요. 감칠맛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기운을 돋우고 내 몸의 균형을 바로잡는, 그게 바로 약소금입니다. 이런 약소금 개념으로 탄생한 건데, 어, 오늘은 제가 저희 아버지의 약소금 레시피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누구나 이렇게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소금 레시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섯 가지 본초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따라하는 거 쉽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황기, 감초, 구기자, 맥문동, 산수유, 그리고 소금, 물만 있으면 끝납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이 황기는 기운을 보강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보약으로 알려져 있죠. 감초 하게 되면 해독작용, 그다음에 맛의 조화를 이루면서 다른 약재의 효과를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구기자, 간과 눈을 보호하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마돈나가 굉장히 이 구기자를 즐겨 먹었다고 알려. 고지베리, 고지베리. 이 맥문동은 폐와 위를 촉촉하게 해서 마른 기침이라든지 갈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고, 마지막으로 이 산수유는 신장을 보호하는 효능과 더불어서 혈행 개선에 도움을 받습니다. 아, 간신, 폐신, 오장육부를 다 거느리는 소금이네. 약소금을 만들려면 일단 소금이 중요합니다. 당연히 좋은 소금을 써야겠죠. 저는 오늘 태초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소금을 준비하시면 되고, 일단 좋은 소금이 어떤 소금이에요? 비싼 소금이 아니라 설명서를 보시고 미세 플라스틱, 중금속 제로인지 그거를 확인하세요. 요즘은 우리 바다에 대한 걱정이 참 많습니다. 좀 오염 물질, 뭐 미세 플라스틱 이런 뉴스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우리 마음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고, 좋은 소금 사 먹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미세 플라스틱, 중금속, 뭐 납, 카드뮴, 숨 이런 문제 때문에 참 주부로서 걱정이 많습니다. 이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몸에 들어오잖아요. 배출이 어려워요. 장기라든지 조직에 쌓이면서 면역계, 신진대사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도 많잖아요. 뭐 시중에 소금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좀 비싸더라도 가급적이면 좀 미세 플라스틱 제로인지 이게 없고 또 중금속 오염이 없는 소금을 선택하시는 것도 지혜일 것 같습니다. 이 다섯 가지 약초를 넣고 물에 우려서 이게 삼백 밀리리터 정도 만들어 놨거든요. 한 이삼십 분 정도 달여주시면 돼요. 달여진 약초액은 체에 걸러서 이렇게 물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달궈 놓은 프라이팬, 뭐 무쇠솥도 좋고 뚝배기도 좋습니다. 전 미리 달궈 놨거든요. 달궈진 프라이팬에 소금 한 삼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를 넣고 삼 분 정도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덮어주세요. 여기에 미리 우려놓은 약초액을 살살살살 끼얹으면서 덖습니다. 이 덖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왜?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본초의 약초 성분이 은은하게 소금에 스며들고 소금의 차갑고 자극적인 성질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소금의 성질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게 되면 위장을 차게 하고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 한의사들은 소금을 그냥 쓰지 않고 이게 불에 덖는 과정이죠. 초라고 얘기를 하는데 초제를 거쳤습니다. 이 덖음으로써 소금의 찬 기운을 덜고 부드럽고 온화하게 만들어서 소화를 돕고 위장을 따뜻하게 하는 약성으로 바꿔 사용한 건데요. 이렇게 법제하는 과정을 통해서 불과의 조화를 거쳐서 위장과 신장을 보하는 약재로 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덖은 과정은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합니다. 살살살살 덮어주세요. 시간이 꽤 걸리는 작업입니다. 조금씩 넣으면서 또 덮고 덮고 사실 그 이런 과정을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계속 반복을 하는데, 어, 물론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런 덖는 과정에서 약초의 유효 성분이 소금하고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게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한 번만 덖으면 안 돼? 단순히 한 번만 덖은 소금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드셔보시면 이 약성이 이렇게 우러나오는 거, 그리고 깊은 풍미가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보시면 얼추 아까 눅눅했던 소금이 많이 잘 덮어졌습니다. 이렇게 덖은 소금을 넓게 펼쳐서 식히시고 건조시키면 돼요. 원래 소금하고 이렇게 좀 다르죠. 누리끼리한 이런 색깔이 보이시죠? 완전히 식히시고, 어, 용기에 담아서 쓰시면 됩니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거를 감칠맛이라고 하나요? 물론 짜죠. 근데 단순한 짠맛만 나는 게 아니라 약간 약초 맛도 나면서 달콤하고 좀 은은한 맛이 더해져서 음식의 풍미를 살려줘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금 이건 제가 먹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담아서 만들어 놓고 뭐 음식 할 때도 소금 대신 음식의 간을 맞출 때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미지근한 물에 타서 약간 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잇몸 그리고 구강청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소금은 혈압이 높은 분, 뭐 위장 건강이 안 좋은 분, 난 너무 피로하다, 잘 붓는다, 순환이 안 된다, 이런 분들 특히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덖은 소금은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어, 위를 따뜻하게 하면서 소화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기력을 북돋게 하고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도 소금이 기여하는구나. 오늘은 한의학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전통 약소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아, 소금은 단순한 짠맛이 아니라 이거를 잘 쓰면 내 건강을 돕고 내 몸을 지키는 의미가 담겨있는 재료라는 말씀 드렸죠. 이렇게 불에 덮어서 차가운 기운을 덜어내고 이런 본초가 더해졌잖아요. 그래서 풍미와 그 의미를 깊게 만든 그런 소금에도 우리 전통 지혜가 녹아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소금 덖을 때면 저희 아버지가 항상 생각이 나요. 우리 해밀레님들도 밥상 위에서 이 지혜를 직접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